안녕하세요. 말씀베이커리 730번째 시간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께서 말씀에 조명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보실 말씀은 사무엘하 16장 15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압살롬은 그를 따르는 이스라엘 백성의 큰 무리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였으며 아히도벨도 그와 함께 들어왔다. 그때에 다윗의 친구인 아렉 사람 후새가 압살롬을 찾아와서 압살롬을 보고 "임금님 만세, 임금님 만세하고 외쳤다. 그러자 압살롬이 후새에게 물었다. "이것이 친구를 대하는 그대의 우정이요? 어찌하여 그대의 친구를 따라서 떠나지 않았소?" 후새가 압살롬에게 대답하였다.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저는 주님께서 뽑으시고 이 백성과 온 이스라엘 사람이 뽑아 세운 분의 편이 되어서 그분과 함께 지낼 작정입니다. 제가 다른 누구를 또 섬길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부왕의 아드님을 섬겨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제가 전에 부왕을 섬긴 것과 같이 이제는 임금님을 섬기겠습니다. 자, 후새 어제 말씀에서 이제 다윗에게 아히도벨의 계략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아히도벨의 계략을 알게 되면 사독 제사장에게 알려주어서 자신이 알게 해달라는 그런 부탁을 받은 다윗의 친구죠. 아주 절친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후새가 하는 말이 아주 재밌어요. 지금 압살롬이 "아니, 당신이 지금 우리 아버지 친구 아닙니까? 그럼 친구를 따라가줘야지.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입니까?" 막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럴 때 후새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18절에 "저는 주님께서 뽑으시고 이 백성과 온 이스라엘이 뽑아 세운 분의 편이 되어서." 사실 이게 누굽니까? 다윗이죠. 그런데 지금 압살롬은 하나님 세운 사람이 아니란 말이죠. 후새는 아주 교묘한 말로 자신의 말에 책 잡힐 만한 말을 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지금 압살롬을 적절히 지금 속이는 그런 말을 하고 있죠. 당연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이 세우신 다윗의 편에 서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그에 반면에 20절 보면요. 자, 압살롬이 아히도벨에게 물었다. "이제 우리가 무슨 일부터 해야 될지 의견들을 내어보시오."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말하였다. "부왕이 왕궁을 지키라고 남겨둔 후궁들과 동침하십시오. 이렇게 임금님께서 부왕에게 미움받을 일을 하였다는 소문을 온 이스라엘이 들으면 임금님을 따르는 모든 사람이 더욱 힘을 낼 것입니다. 그리하여 사람들이 옥상 위에 압살롬이 들어갈 장막을 차려주니 온 이스라엘이 보는 앞에서 압살롬이 자기 아버지의 후궁들과 동침하였다. 사람들은 아히도벨이 베푸는 모략은 무엇이든지 마치 하나님께 여쭈어서 받은 말씀과 꼭 같이 여겼다. 다윗도 그러했지만 압살롬도 그러하였다. 자, 지금 아히도벨의 첫 번째 계략이 무엇입니까? 다윗이 왕궁을 지키라고 남겨둔 후궁들과 압살롬이 동침하게 하는 것입니다. 사실요, 이것은요, 전략적으로 다 선대 왕을 완전히 이제 지워버리는 그런 전략이기도 했지만 레위기 말씀에서 자기 아버지의 아내들과 동침하는 것을 율법적으로 금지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정면으로 충돌하는 그런 죄의 행동이었죠. 아버지의 아내라고 해서 자기 엄마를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당시에는 일부 다처제였으니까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도 일부 다처제가 옳다라는 건 아닙니다. 자, 지금 아히도벨은 철저히 다윗을 이기기 위해서, 다윗을 묵사발을 내놓기 위해서 지금 죄도 서슴지 않고 계략으로 내놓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압살롬은 어떻습니까? 마치 그것이 하나님의 말인 것 마냥 절대적인 것처럼 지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후새라는 인물과 아히도벨이라는 인물이 이렇게 좀 대조되고 있습니다. 후새는 어떤 친구입니까? 위기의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함께 이루려고 하는 의의 친구인 반면에 아히도벨은 이기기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하게 만드는 그런 죄의 친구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내 주변에 후새 같은 친구 있었으면 참 좋겠다. 그런데 한편으로 이런 생각도 듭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후새 같은 친구가 되고 있나? 아니면 아히도벨과 같은 친구의 모습으로 있지는 않은가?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나는 의의 친구인가? 아니면 죄의 친구인가? 또 지금 함께하고 있는 나의 친구가 믿음의 친구, 의의 친구인가? 함께 죄짓자고 나를 꼬시고 있는 죄의 친구인가? 돌아보고 분별할 지혜가 있어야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 말씀 안에서 함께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의의 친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죄의 친구로부터 우리 스스로의 믿음을 지켜갈 수 있고 그들을 의의 길로 또한 이끌 수 있는 그런 주님의 자녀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함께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기 좋은 그런 의의 친구와 함께 주님의 뜻을 성취하기 좋은 날입니다.